여러분, 고대의 지혜는 이렇게 말합니다. 호견약자필서지 후 겐로가셔 비 실질 호랑이는 약한 먹잇감을 보면 반드시 달려든다. 오늘 한국의 시민단체들의 현실이 바로 그렇습니다. 교회와 시민단체가 지난 8년간 수많은 자원을 들여 수백만 명이 모였지만 정권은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더 대담해졌습니다. 하마리 한비자는 경고했습니다. 인주불가이지 승신 이가이세제야련주 부커이즈 성천 얼커이시즈예. 군주는 지혜로 신하를 이기려 하지 말고 권세로서 제압해야 한다. 이 말은 곧 우리가 아무리 지혜롭고 열정이 있어도 외부의 권세와 제도적 힘을 세우지 못한다면 권력의 횡포 앞에서 계속 무력할 뿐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제 스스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지난 세월 국민들의 함성은 태산명동 서일필 타이샤민동수 이피태산이 흔들리듯 요란했으나 결국 쥐 한 마리조차 잡지 못한 허망한 모습이었습니다. 오히려 교회는 압수수색을 당하고 목사들은 구속을 당하고 청년들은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소극적 대응의 결과입니다. 정권이 국민을 약한 먹잇감으로 보고 달려든 것은 당신들이 그들에게 그렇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분명히 자각해야 합니다. 내부의 힘이 약할 때는 외부의 힘을 빌리라. 이것이 바로 동양 고전의 지혜요. 오늘 우리의 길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여러분, 이 채널에서는 우리가 잃어버린 고전의 지혜를 현실 정치와 사회 문제 속에서 다시 되살려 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지혜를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 사회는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대형 교회들이 그리고 시민단체들이 매주 수만에서 수백, 만 명씩 모여 8년간 모아 외쳤지만 정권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태산명동 서일필 타이션 밍동수이피. 태산이 무너질 듯 떠들썩하게 움직였으나 결국 튀어나온 것은 쥐 한 마리뿐이었다는 뜻으로 시작은 거창했으나 결과는 보잘것없는 상황을 꼬집는 의미입니다. 태산명동 서일필은 쥐새끼 한 마리라도 잡았지만 쥐새끼는커녕 오히려 4개의 대형 교회를 압수수색당하고 목사가 구속을 당하고 전직 대통령이 진료를 받는 동안 수갑과 전자발찌를 착용하고 수모를 당하는 등 이런 반인륜적인 파렴치한 행위는 OECD 국가에서는 유례가 없는 수치스러운 인권 침해 행위를 당하였다. 뿐만 아니라 서부지법 청년들은 정권과 반대 세력이라는 이유로 유사사건에 비해서 중형을 내리고 있다. 정권이 이렇게까지 거침없이 행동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당신들이 소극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난 8년 동안 쉬지 않고 매주 광화문의 수만에서 수백만 명이 모였습니다. 엄청난 집회 비용, 주최 측의 말을 빌리면 연간 수백억 원에 이른다는 자원이 투입되다고 합니다. 그러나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가 압수수색당하고 목사가 감옥을 다녀왔다는 것.
그리고 정권이 더욱 대담해졌다는 사실뿐입니다. 와크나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들은 국제사회를 향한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거대한 자금과 인원을 가졌지만 단 한 번도 국제 제소의 접수증조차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고전은 이렇게 말합니다. 호랑이는 약한 먹잇감을 보면 달려든다. 지금의 좌파 정권은 교회와 시민단체의 집회를 허장성세 슈장성실, 즉 실속은 없으면서 겉으로만 세력을 크게 보이는 것으로 보고 약한 먹잇감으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회 문을 두드리고 목사를 끌어내며 정당의 명부를 압수하는 일을 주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손자는 말했습니다. 선전자인기세리도지 샨잔저 인시시얼리 다오즈. 스스로 힘이 약해도 외부 환경 형세, 기세에 의탁하면 승리할 수 있음을 교훈합니다. 권력은 언제나 강자에게는 약했고 약자에게는 강했습니다. 그렇다면 정권 앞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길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강해지는 것, 그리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적극적 대응이란 무엇입니까? 폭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무모한 충돌을 의미하지도 않습니다. 적극적 대응은 곧 합법적이고 제도적인 억제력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분명히 말합니다. 만약 현 정권이 교회의 자유, 시민의 집회의 자유, 선거의 자유를 계속 억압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국내 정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국제법적 범죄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국제인권규약 ICCPR 제18조, 제19조, 제21조는 종교, 표현, 집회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이를 침해하는 국가는 국제사회로부터 제소될 수 있습니다. 국제형사재판소 ICC 규정 제7조는 특정 집단에 대한 조직적 박해를 인도에 반한 Crimes Against Humanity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 정부가 지속적이고 체계적으로 종교인과 정치 집단을 탄압한다면 이는 인류에 대한 범죄로 기소될 수 있습니다. 또한 UN 인권이사회 특별보고관 제소 절차를 통해 한국 정부의 실명이 국제 무대에서 공개될 수 있습니다. 정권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국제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들의 이름은 국제인권기구의 보고서에 기록될 것이고 국제형사재판소의 기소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순간 한국의 권력자들은 더 이상 국내 권력자가 아니라 국제적 범죄 혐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와 시민단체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저는 세 단계의 전략을 제시합니다. 제1단계 국제 제소와 접수증 확보입니다. 이것은 매우 쉬운 시작입니다. 변호사 비용을 모아 유엔 특별보고관, 국제 NGO, 국제선거 감시기구에 정식 제소하십시오. 접수증 하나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 순간 당신들의 싸움은 국내를 넘어 국제 무대로 확장됩니다. 2단계 언론 공개와 여론전입니다. 접수 사실을 해외 언론에 공개하십시오.
국내의 레거시 미디어가 외면한다면 외신을 활용하십시오. 외신 보도는 반드시 국내 언론을 흔듭니다. 접수증과 사건 번호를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정권은 설매서 불안 공포로 이어집니다. 3단계 외부 연대와 국제 압박입니다. 해외 교회와 연대하십시오. 유럽과 미국의 의회, 인권단체와 협력하십시오. 국제 성명과 기자회견을 조직하십시오. 정권은 더 이상 이를 내부 문제라고 치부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제 교회와 시민단체에게 분명히 촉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너무 많은 시간과 자원을 집회와 내부 결속에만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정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대담해졌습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왜 우리는 국제적 접수증 하나 확보하지 못했는가? 왜 우리는 정권에게 만만한 상대가 되었는가? 이 질문에 답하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고대의 지혜는 이렇게 말합니다. 君主不以智胜信，以计세제人主不可以智胜臣，而可以势之也. 군주는 신하보다 지혜로 이기려 하지 말고 권세로서 제압해야 한다. 개인 능력이 약할 때는 외부 권력 장치에 기대어야 함을 뜻합니다. 즉 내부의 힘이 약할 때는 외부의 힘을 빌리라 는 의미입니다. 천리지행시여 조카 젠리스싱실 유숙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아무리 먼 길이라도 결국 한 발짝 한 발짝 떼는 것부터 시작되듯이 모든 큰 일도 처음에는 작은 시작으로부터 비롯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가 내딛어야 할 한 걸음은 바로 국제 제소의 접수증입니다. 그것은 작은 종이 한 장일지 모르지만 정권에게는 칼보다 날카로운 경고장이 될 것입니다. 정권에게 경고합니다. 당신들이 계속해서 교회를 억압하고 시민의 자유를 짓밟는다면 당신들의 이름은 국제보고서에 기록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국제법정의 피고인석에 앉게 될 수도 있습니다. 교회와 시민단체에게 촉구합니다. 더 이상 소극적이지 마십시오. 이제는 적극적으로 대응하십시오. 그것이 한국교회와 시민운동이 다시 힘을 되찾는 길이며 정권을 움츠러들게 만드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주저할 시간이 없습니다. 도자는 말슬 말 안헤스린千里之行始于足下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국제제소의 접수증 한 장, 그것이 지금 우리가 내디뎌야 할 첫걸음입니다. 종이 한 장일 뿐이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정권을 향한 칼보다 날카로운 경고가 될 것입니다. 또한 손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전자인 기세이리도지 산잔저 인시 슈얼리 다오즈. 잘 싸우는 자는 형세에 의지해 이익으로 이끈다. 지금 우리의 힘이 부족하다면 국제사회라는 외부의 형세를 빌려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정권을 움츠러들게 만들고 교회와 시민의 자유를 지켜내는 길입니다. 정권에게 엄중히 경고합니다. 만약 교회의 자유, 집회의 자유, 선거의 자유를 계속 억압한다면 그것은 국제법적 범죄로 기록될 것입니다. 당신들의 이름은 국제인권보고서에 오를 것이며 국제형사재판소 ICC의 기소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더 이상 당신들은 국내 권력자가 아니라 인류에 대한 범죄 혐의자로 역사에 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와 시민단체에게 다시 촉구합니다. 이제는 소극적 자세를 버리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십시오. 국제제소, 외신 공개, 해외 연대, 이것이 한국 교회와 시민사회의 유일한 출구입니다. 여러분, 고전의 지혜를 기억하십시오. 因利制权, 因利而制权. 이익을 따라 권세를 제어한다. 정권의 힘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국제사회와 연대할 때 그 힘은 제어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고전의 지혜를 배우고 현실을 꿰뚫어 볼 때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십시오. 그것이 작은 시작이지만 큰 변화를 만드는 우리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